아, 준비도 안 되는데 올려.
알았어, 알았어. 홈런.
홈런도 아닌데.
어, 홈런. 어, 눈 많이 온다.
<laughs> 어, 많이 온다.
그렇지. 어, 좋아. 좋아. 오! <laughs> 이거 계속 깜빡깜빡 거려가지고, 씨.
아, 시 좀 붙이지 마 말해. 그러면 안 돼. 와, 눈이 많이 온다.
그렇지.
아빠 눈이 많이 오는데?
좋아, 좋아. 좋아. 너무 빨라, 아빠?
아, 응, 좀, 아, 괜찮아.
어. 아빠 대가리 맞을 뻔.
그런 말 하지 마.
좋아, 좋아.
아, 라스트였어요?
어. 어.
좀 빨리, 아, 좀 천천히 올려줘. 아, 준비도 안 되는데 올려줘.
이 천천히 가. 어, 삼 타수 삼 안타. 사 타수 사 안타.
아, 이건 안타가 아니지. <laughs> 세컨 플레이. 플레이.
아빠, 아빠 대가리 맞았어. 파울.
좀 빨리 맞았어, 다행이다.
빨리 차, 이거.
와, 대결이다, 대결. 아,
살살 쳐, 살살.
겁나. 아, 이거 너무 미끄러운데?
야, 눈, 눈 너무 많이 오는데?
괜찮아, 좋은데, 나는? 할머니처럼 됐다, 아빠. 우린 눈으로, 눈이 와도 그냥 계속하지. 아, 잠깐만. 쉬어, 이제. 아, 타임. 아, 너무 빨리 올려, 아빠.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해?
아, 현우가 하고 싶어 하는데 아주. 붕, 붕. 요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이렇게, 이렇게 한 번만 해보자, 열 번만.
그래.
아, 너무 아래쪽으로 곤도박질 치는데?
그래? 커브라고 생각해.
아, 커브는 한가운데 들어올 때도 있잖아, 잘못되면.
그만하고 아빠 저기 갔다 올게, 학교.
아, 그래?
응, 학교 한번 가야지 그래도.
그래?
그리고 이따 또 목이 또 하면 되잖아.